큰 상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신현빈 회장님과 김태현 대표님, 그리고 남인영 팀장님, 경윤이 영현 누나, 그리고 우리 초록별 식구들하고 레드카펫 식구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그런 많이 많이 새겨들어 몇 가지 쑥쑥 들이나가자지.
좋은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작년 한 해 동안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했거든요. 뭐 월드 투어도 했었고 그리고 앨범 활동도 하고 해외 활동도 열심히 했는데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이대로 떠나지 마, 내 앞에서 하지 마. 가는 뒷모습을 보이지는 마. 다시 네 곁에서 떠나지 않을게. 널 버리고 떠난 날 미워해도 돼. 볼게 다 볼게 다. Cause you're my destiny. 날 두고 돌아서지 마.
조각나버린 내가 버려버린 기억 추억으로 남겨두기는 싫어. 무릎 꿇고 빌어 길어 떠나는 그때 정신이 나갔었나봐. 엇나갔던 날 잡아줘.
벗어날 수 없어. Cause you're my destiny.